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신세계푸드에서 발행하는 NFT 소식인데요. 무료 NFT로 발행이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빨리 신청해서 선착순으로 끝날 것 같고, 신세계푸드 메인 공홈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나와 있을 텐데, 여기 뉴스에 보면 콜라 아트가 되다 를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NFT 이미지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신세계푸드가 노브랜드 버거 전용 음료인 브랜드 콜라랑 브랜드 사이다 디자인을 활용해서 NFT를 발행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최대 10,000개까지 무료로 발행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분들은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온 지 얼마 안 됐고요. 그리고 이미 오픈시에 이미지들은 다 공개가 돼 있어요. 오픈시를 찾아서 가게 되면 지금 브랜드 콜라들이 사이다랑 해서 올라와 있고요. 트위터 가게 되면 팔로워가 800명밖에 안 돼요. 하이프이 아직은 낮은 상태고, 받아 놓게 되면은 다계정으로 해서 여러 개 신청해 놓는 게 나중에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받아 놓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콜라 5,000개, 사이다 5,000개 나와 있고 토탈 10,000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홈에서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일단 rug pull이나 그런 걱정은 없고 무료 NFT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트위터 와서 보게 되면은 트위터에 브랜드 프로젝트 airdrop 이벤트를 하는데 신청자 순으로 해서 마감할 때까지 10,000명 할 거고요. 1인 1개 제한입니다. NFT 발송은 6월 3일 금요일부터 발행되고요. 이게 지금 신청하는 페이지인데 엄청 간단해요. 여기다 이름 쓰고 번호, 콜라랑 사이다 아까 5,000개 중에 하나, 메타마스크 지갑은 자기가 쓰던 거 AirDrop 받는 전용 지갑들이 하나씩 있으실 거예요. O 눌러주시고 제출하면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신청할 수 있고, 아마 신청하시게 되면 10초 이내로 끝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응답이 기록되었습니다 나오면은 다 된 거고요. 진행은 다 한 거고, 프로젝트를 살펴보려고 디스코드 들어왔는데 아직은 유저가 300명밖에 디스코드에 안 들어와 있고 활성화는 안 된 것 같아요. 폴리곤 체인으로 하고 무료로 증정받고요. 팀 물량 300개가 있고 파트너십이나 이벤트 목적으로 된다고 합니다. 상업적 이용 불허하고 각 작품에 대한 소유권만 인정된다고 합니다. 미리 진입을 해놨다가 나중에 announce 뜨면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스코드랑 트위터 팔로우 해두셨다가 나중에 정보 팔로우 받으시고 AirDrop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